안녕하세요아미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불닭쌈을 갖고 왔습니다. 어, 안 먹어야지 했는데 주변에서 너무 맛있게들 드시더라고요. 아, 분명히 먹었을 땐 별로 안 맛있었던 것 같은데 내가 그때 잘못 만들었나? 하고 다시 한번 더 만들어 봤어요. 불닭쌈은 앵그리 짜파구리, 불닭볶음면, 까르보 불닭볶음면, 카구리 이렇게 네 가지 맛을 섞어놨고요. 자메이카 통다리랑 치즈볼도 시켰습니다. 불닭마요 소스랑 허니머스터드 소스 그리고 통피클도 있어요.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와, 맛있네. 와, 이거 이번엔 진짜 맛있을까요? 너무 궁금하긴 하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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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오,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네. 오, 소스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. 앵그리.
와, 생각보다 맛있어서 너무 놀라워요. <laughs> 라스트! 네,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불닭쌈을 만들어서 소스에 찍어 먹어봤습니다. 어, 일단 어, 이 소스 덕분에 저는 좀 맛있게 먹긴 했어요. 이 불닭쌈이 그 라이스 페이퍼 때문에 라면 맛이 좀 연해지거든요. 그래서 간도 좀 싱거워지는데 저는 이 소스가 맛있으니까 소스에 듬뿍 찍어 먹으니까 맛있었고요. 어, 또 식감이 쫀득쫀득한 이 식감 때문에 먹는 거잖아요. 식감 너무 맛있습니다. 거기에 자메이카 통다리랑 치즈볼까지 너무 맛있었어요. 이게 무슨 맛일까 궁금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. 그냥 라면이 좀 싱거워진 맛이라고 <laughs> 보면 돼요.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다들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도 좋은 밤, 굿밤 되세요. 뿅!
It's delicious.
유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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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바.